안녕하세요. 이번 학기 동안 여러분들하고 창의적 공학 설계를 같이 진행할 도남철입니다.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하고 처음 인사를 하게 된 것은 여러분들이 이제 대학에 들어와서 아마 처음 듣는, 그럼 특히 이제 일반 교양이 아니라 어떤 전공에 특히 공학기술, 공학에 대해서는 처음 듣는 과목이기 때문에 이 과목의 어떤 의미라든가 또는 우리의 목표 같은 걸 좀 설명을 드리는 게 여러분들이 수업을 듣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자료를, 동영상 자료를 준비를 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이 듣는 이 과목이 이제 창의적 공학 설계인데요. 이 과목의 의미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공과대학에 들어왔고요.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이 과목을 듣는 대부분의 학생들은 이제 산업공학이라는 어떤 공학 기술을 배우게 됩니다. 즉, 여러분들이 대학에 들어왔다는 얘기는 여러분들의 앞으로의 이제 직업 또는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 또는 공부를 더 할 수도 있겠죠. 그런 어떤 분야가 결정됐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 큰 분야로 여러분들은 이제 산업공학을 물론 선택을 많이 하셨겠지만 공학이라는 분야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공학기술 분야, 뭐 공학이라는 학문도 있을 수 있겠고요. 또는 어떤 실제로 우리가 그 공학이라는 학문을 응용하는 기술 분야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공학기술 또는 영어로는 엔지니어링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공학 분야에 왔는데 뒤에 우리가 수업에서도 계속 강조를 하겠지만 공학에서 가장 해야 될 중요한 일 중에 하나는, 가장 중요한 일은 제품 개발입니다. 새로운 제품을 개발해서 시장에 판매하고 거기서부터 이득을 얻어서 우리가 이제 뭐 작게는 우리 지역, 크게는 우리나라, 또는 뭐 더 크게는 인류를 좀 더 안녕, 인류의 안녕, 좀 더 잘 살게, 안전하게 또는 건강하게 잘 살도록 하는 것이 공학의 기본 목표거든요. 그래서 공학의 목적이라는 것은 제품을 잘 만들어내는 그런 것이 공학의 어떤 큰 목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공학에서 중요한 게 이제 설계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1학년에 들어와서 4학년에 졸업할 때까지 이런 뭐 산업과는 조금 다르지만 어떤 제품의 설계 또는 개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과목들도 배우게 그렇게 되는데, 이 창의적 공학 설계라는 것은 뭐냐면 그러한 공학 분야에서의 인문 교육입니다. 인문 과목. 그러니까 공학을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 설계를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한테 어떤 그런 것들을 소개하는 처음 시작 과목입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시작한다는 의미가 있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공학기술 분야에 와서 이제 쭉 어떤 전공을 하고요. 수업을 듣고 4년 뒤에는 여러분들이 이제 최종 단계로 어떤 또 수업을 듣게 됩니다. 그게 이제 우리가 보통 종합 설계라는 과목입니다. 그래서 종합 설계에서는 창의적 공학 설계를 비롯해서 여러분들이 쭉 배운 내용들을 통합해서 하나의 제품을 스스로 이제 개발해보고 설계해보는 그러한 마지막 과목이죠. 그래서 창의적 공학 설계에서 입문교육을 받고 쭉 여러 가지 전공들을 배우고 제품 개발이나 설계에 대한 내용들을 배운 다음에 마지막 졸업할 때는 종합설계 과목을 통해서 그걸 정리하는, 그래서 그런 전체 어떤 공학교육, 공학기술 교육 단계에서 첫 번째 수업이다라는 게 그런 공학을 소개하는 첫 번째 수업이라는 게 어떤 창의적 공학 설계의 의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두 번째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의 창의적 공학 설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한테 듣는 이 과목, 저와 같이 진행하는 이 과목의 특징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특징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 인문 과목이기 때문에 특히 저는 여러분들이 공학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또는 공학 기술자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좀 강의를 소개를 드리고 싶습니다. 왜 그러냐면 뭐 저도 좀 그런 면이 있었지만 우리가 공과대학에 오면서도 공학기술이 뭔지, 그거의 목표가 뭔지 일반적으로요. 그 다음에 공학기술자가 뭐 하는 건지, 그 사람의 어떤 목표는 뭔지, 그런 것들을 배울 기회가 굉장히 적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공학기술이 들어와서 그런 거 없이 그냥 공학기술의 어떤 산업공학이라는 거에 어떤 여러 가지 기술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쭉 그냥 전문적으로 배워나간 거죠. 그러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어떤 방향 설정을 하는, 우리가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는지, 우리가 선택한 것들이 공학기술이라는 게, 그 다음에 내가 공학기술자로서 어떤 역할을, 기본적인 역할을 해야 되는지 그런 거에 대한 소개를 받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창의적 공학 설계가 인문교육이기 때문에 그런 걸 먼저 공학이라는 게 뭔지, 공학의 역사도 배우고 공학의 어떤 역할도 배우고, 그 다음에 공학기술자로서 어떤 이제 앞으로 일을 해나가야 될지 그런 것들을 좀 부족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소개를 시켜드려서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직업적으로 공학기술자가 될 텐데 그런 공학기술자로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제 앞에 이렇게 발전해 나갈 때, 아, 내가 어떤 역할을 가진 사람이다, 나의 직업이 어떤 거다라는 걸 이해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첫 번째 목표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여러분들에게 공학기술이라는 게 무엇이다, 그 역사도 배우고 그런 일반적인 내용하고요. 그 다음에 공학기술자로서 어떠한 역할을 할 수 있다, 그런 것들을 이제 가르치는 게 우리 그 창의적 공학설계 우리 수업의 특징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우리가 설계지만, 창의적 공학 설계지만 우리의 전공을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수업을 듣는 대부분의 학생들이 이제 산업공학을 전공하시는 분들일 거예요. 그래서 산업공학은 어떤 설계도 물론 할 수 있지만 대부분이 설계보다 더 큰 개념을 가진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뭐 여러분들 아마 얘기 들었겠지만 산업공학이 경영하고도 관련이 있다, 산업공학이 어떤 생산하고도 관련이 있다, 그런 말들을 하는 것들이 바로 영향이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창의적 공학 설계지만 인문교육에서 우리가 설계를 이렇게 뭐 기계나 전자공학처럼 어떤 특정한 제품을 설계를 이제 가르쳐 준다기보다는 전체 그거를 좀 더 포괄적으로 하는 제품 개발이라는 것에 대해서 이제 중심을 두고 여러분들한테 강의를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쓰는 이제 교재가 있는데 이 교재의 그 제목도 공학기술과 제품 개발이라는 이런 제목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학기술은 방금 말씀드린 공학기술이라는 게 뭔지를 소개한다는 뜻이고, 여기 제품 개발이 바로 우리의 목표인 어떤 설계가 아니라 설계보다 확대된 제품 개발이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대상으로 해서 강의를 합니다. 그래서 제품 개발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뭐 5가지 단계로 구성되어 있는데 그런 단계까지, 그래서 제품 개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데요. 제품 개발은 이제 뭐 뒤에 우리가 수업 시간에 자세하게 또 다루겠지만 기본적으로는 설계를 포함해서 설계 더하기 우리가 제품을 시장에 출시하기까지 해야 될 일들입니다. 그래서 설계만 다 끝났다고 시장에다가 제품을 내놓을 수는 없거든요. 그 외에도 여러 가지가 필요한 것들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배우고요. 그런 과정에 대해서 우리가 소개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산업공학이라는 것을 중점을 두기 때문에 어떤 특정한 제품의 설계보다는 그 제품을 개발하는데, 시장에까지 성공적으로 내보내는 데 필요한 여러 가지 단계들을 이해하는 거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면 저희가 이제 여러 가지 공학 이런 기술들을 배우는데 제품 개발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제품 개발이 쉽지가 않습니다. 제품 개발이 굉장히 복잡한 과정을 거쳐서 이루어지는데 이것들을 한 학기 동안 학생들한테 전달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걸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서 어떤 경험을 학생들한테 시키자 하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제품 개발 실습을 한 학기 동안 이제 하게 해야 됩니다. 실제 여러분들이 제품을 하나 선택해서, 복잡하지는 않습니다. 그 제품을 여러 친구들하고 모여서 협동으로 제품을 개발해보는, 그래서 그런 제품 개발 실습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들한테 강의를 이제 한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우리 창의적 공학 설계의 특징은 첫째는 이제 인문교육이니까 여러분들이 공학기술이라는 게 무엇인지, 공학기술자가 무엇인지의 어떤 기본적인 내용을 전달하고요.
두 번째는 우리가 산업공학을 전공하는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단순한 어떤 설계가 아니라 그것들이 좀 더 확대된, 통합된 그러한 제품 개발에 대해서 얘기를 할 것이다. 그런 얘기고요. 세 번째는 이런 제품 개발이 복잡하고 이제 이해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그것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경험할 수 있도록 어떤 한 학기 동안 쭉 우리가 배우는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제품을 실제 개발하는 실습 위주의 어떤 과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 그 과목의 목표 또는 목적을 말씀드리는데요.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할 수 있지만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첫 번째는 이제 여러분들이 공학기술자가 뭐다. 아, 내가 공과대학에 왔는데 공학기술자가 뭐 하는 거예요? 누가 질문하면 대답을 잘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대답할 수 있게, 대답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대답을 할 수 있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그걸 이해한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학기술이 무엇이고 또는 즉 공학기술자로서의 내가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제 이해할 수 있게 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이제 제품 개발. 제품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관점을 좀 바꾸는 그러한 것들이 목표입니다. 관점을 바꾼다는 얘기는 여러분들이 뭐 운동화나 그런 것들 관심 있는 분들은 운동화 굉장히 잘 알잖아요. 그게 어떻게 생겼고 뭐 가격은 어떻고 어떤 운동화는 비싸고 싸고 뭐 그런 것들 잘 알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그런 이제 관심 있는 또는 관심이 없더라도 중요한 제품에 대해서 관점을 바꾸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지금까지는 소비자로서 그걸 사용하는 사람으로서 관심을 가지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제는 공학기술자로서 그걸 만드는 거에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그럼 저 자동차 또는 저 뭐 운동화는 이렇게 좋은데 그럼 그걸 어떻게 만들어야 되냐? 그런 형태를 만들려면 어떤 틀을 만들어야 되지? 어떤 재료를 써야 되지? 어떤 과정을 거쳐서 고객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해야 되지? 그런 것들을 이제 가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똑같은 제품을 보더라도 이전에 여러분들이 봤을 때는 저 자동차 멋있네, 뭐 저 신발 되게 색깔이 좋네, 그렇게 했겠지만 이제 공학기술자로서는 저 자동차를 어떻게 만들어야 되지? 어떻게 해야지 값싸고 품질 좋게 만들 수 있지? 어떻게 해야지 상대방보다 더 효과적으로 시장에 진출할 수 있지? 어떻게 해야지 고객들이 그 자동차를 쓰고 나서 이 자동차 정말 잘 썼다. 다음에 똑같은 회사에서 또 사야지. 그렇게 만들 수 있지. 그래서 그러한 여러분들이 어떤 제품을 주위에서 여러분들 제품을 봤을 때 지금까지는 단순히 소비자 입장에서 봤다면 앞으로는 여러분들이 그거를 어떻게 만들 것인가. 뭐 이제 더 여러 가지 체계적인 것들을 배우고 나면 어떻게 만들 것인가, 어떤 기구를 쓸 것인가, 어떻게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저 제품을 만든 로봇을 운영할 것인가, 또는 어떻게 고객 지원을 해야지 고객들이 만족할 것인가, 그런 것들을 이제 배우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관점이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수업을 받고 바뀐다면, 그러니까 여러분이 길을 지나다가 어떤 제품을 봤을 때 저 제품 좋다가 아니라 저걸 어떻게 만들었지? 그런 생각이 든다면 아마 우리 수업의 어떤 목표가 이루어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한 학기 동안 이 수업은 이제 실습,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실습 위주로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이제 힘든 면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열심히 여러분들이 이 수업을 잘 따라오시면 제 생각에 아까 말씀드린 어떤 골목에 있는 자동차 한 대를 보더라도 이전에 여러분들이 수업 받기 전하고 수업 받은 후랑은 좀 다른 생각을 갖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